안녕하세요. 메가시터공감 채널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밤 38번째 이야기로 인사드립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수많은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어떤 길은 쉽고 어떤 길은 어렵습니다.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만큼 힘든 순간도 찾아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한 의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믿고 끝까지 나아가는 힘입니다. 오늘은 포기하지 않는 나에 대해 이야기하며 꾸준히 나아가는 힘을 어떻게 기를 수 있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은 단순히 강한 의지를 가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특정한 태도와 습관을 통해 끝까지 나아가는 힘을 기릅니다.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실패를 성공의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배움을 찾습니다. 또한 그들은 작은 성공을 쌓아가며 자신을 믿는 힘을 키웁니다. 큰 목표를 한 번에 이루려 하기보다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성취하는 방식으로 꾸준함을 유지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실천을 반복하며 자신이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을 점점 더 강하게 만들어갑니다. 이처럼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한 의지가 아니라 꾸준한 실천과 태도를 통해 만들어지는 힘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막연한 목표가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를 고민해야 합니다. 또한 작은 실천을 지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큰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과정이 결국 큰 성취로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실패를 성장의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속에서 배움을 찾는 것이 포기하지 않는 힘을 기르는 핵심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한 의지가 아니라 자신을 믿고 꾸준히 나아가는 힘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믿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메가시터공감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